쌤아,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기업에서 또 자주 쓰고 있는 소액현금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소액현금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에서 일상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비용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편료라든지 교통비라든지 뭐 조그맣게 조금씩 쓰이는 잡비 같은 것들이 기업에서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기업에서 이러한 금액들이 발생을 하게 되면 관련된 부서에서 회계부서로 와서 매번 뭐 오천 원, 만 원씩 이렇게 타가게 되면 회계부서의 일이 너무나도 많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회계부서에서는 소액현금이라는 계정을 만들어서 이 소액현금을 용도계라고 하는 곳에 현금을 수시로 주고 현금을 수시로 필요한 만큼 내주는 부서에다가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용도계에서 필요할 때마다 그 관련된 부서에다가 돈을 지급할 수 있게 만든 것이 소액현금이라고 하는 계정입니다. 그래서 소액현금이라고 하는 계정의 프로세스를 살펴보면 회계부서에서 먼저 필요한 만큼의 소액현금을 파악해서 현금을 지급해주는 용도계라고 하는 곳에다가 소액현금을 먼저 선급, 먼저 지급을 해줍니다. 보통 월초에 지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용도계에서는 각 부서마다 현금의 지출이, 조그마한 현금의 지출이 발생할 때마다 경비들을 지급을 해주고요. 그리고 월말이 되면 월말에 이 소액현금 지급한 금액, 그 지급한 금액 중에서 자, 월말이 되면 이 용도계에서 각 부서로 소액현금을 지급한 금액의 내역서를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소액현금을 지급한 금액 중에 얼마 썼는지를 파악해서 이제 다음 달에 필요한 소액현금을 또 추가로 월초에 지급을 하는 것이 소액현금에 처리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자, 소액현금 계정을 회계 처리하는 방법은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자, 첫 번째로 소액현금을 회계부서에서 용도계로 지급할 때 차변에 소액현금이라는 자산계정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왜 차변에 소액현금이라는 자산계정으로 만들어 놓냐면 아직 어디다가 썼는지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월말에 쓴 내역을 파악하고 처리하기 위해서 일단은 자산으로 잡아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소액현금을 지급을 해줘요. 그러니까 당좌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한 달 동안 사용한 내역을 나중에 보고를 받습니다. 그래서 살펴보았더니 통신비로 얼마, 소모품비로 얼마, 여비교통비로 얼마 이제 빠져나갔어요. 그러면 월초에 지급했던 소액현금을 상계시켜서 소액현금을 그만큼 쓴 만큼 비용 처리하고 감소시켜줍니다. 그리고 나면 소액현금이 어느 정도 줄어들게 되겠죠.
소액현금이 줄어들고 나면 나머지는 다음 달에 이제 다음 달에 필요한 금액만큼 소액현금을 다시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보충을 해주면 됩니다. 자, 소액현금을 지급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수시자금 선급법이 있고, 다른 말로는 부정액자금, 그러니까 일정한 금액을 정해놓지 않고 자금을 선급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정액자금, 일정액을 월초마다 정해놓고 보급해주는 방식인 정액자금 전도제 또는 정액자금 선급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수시자금 선급법은 어, 소액현금의 금액을 월초에 보급해주는 금액을 딱 정해놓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수시로 용도계에다 현금을 선급해주는 방법을 수시자금 선급법이라고 하고요. 정액자금 선급법은 주로 월초나 월말 딱 날짜를 정해서 한 달에 얼마씩 일정한 금액을 용도계에다가 지급해주는 방법을 정액자금 선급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쉽게 여러분들이 용돈을 부모님한테 타 쓴다고 했을 때 수시자금 선급법에 의해서 용돈을 탔으면 엄마한테 필요할 때마다 뭐 참고서 얼마 사야 되니까 얼마씩 주세요. 또는 이번 주에 필요한 돈이 얼마니까 얼마 주세요 라고 하고 필요할 때마다 이제 다른 금액들을, 필요한 금액들을 타 쓰는 방법이 수시자금 선급법이 되겠죠. 정액자금 선급법으로 따져보면 여러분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용돈을 정해놓고 용돈을 타 쓴 다음에 거기서 한 달 동안 쓴 내역을 부모님한테 얘기하면 남아있는 금액을 한 달에 정해진 용돈에서 남아있는 금액을 뺀 나머지 금액을 다음 달에 보충받는 방식이 정액자금 선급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정액자금 선급법을 채택하고 있는 기업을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정액자금 선급법을 채택하고 있는 서울기업이 소액현금에 대한 거래를 분개하시오. 자, 월초를 기준으로 보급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월초 유월 일일 날 회계부서는 용도계에다가 유월분의 소액자금으로 십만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어요. 그럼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지급했기 때문에 당좌예금 통장에서 십만 원이 빠져나갈 거고요. 그리고 소액현금이라고 십만 원을 자산으로 처리하면 되겠죠. 자, 연속된 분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유월 삼십일 월말이 되었죠? 그러면 회계부서에서는 용도계로부터 얼마를 사용했는지 사용 내역을 보고받게 됩니다. 사용 내역을 살펴보니까 여비교통비, 통신비, 소모품비로 각각 이만큼의 금액을 소모를 했네요. 자, 그러면 유월 삼십일일 요것들을 소액현금 총 팔만 오천 원의 비용을 쓴 거죠. 팔만 오천 원의 소액현금을 상계 처리해주고, 그리고 차변에는 실제로 쓴 금액인 여비교통비 이만 오천 원, 통신비 이만 삼천 원, 소모품비 삼만 칠천 원으로 비용 처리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십만 원의 소액현금 중에서 팔만 오천 원의 소액현금을 사용을 했죠. 그러면 남은 소액현금은, 용도계에 있는 소액현금은 만 오천 원이 되겠네요. 자, 칠월 일일이 돼서 정액자금 선급법이니까 십만 원을 항상 월초에 채워주게 됩니다. 보충법에 의해서. 그러면 만 오천 원이 남아있으니까 얼마만 채워주면 돼요? 팔만 오천 원을 채워주면 다시 십만 원이 되겠죠. 일정액을 채워주기로 했으니까. 자, 이번 달 소액자금 팔만 오천 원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칠월 일일 날 다시 보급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소액자금을 보급해줬기 때문에 당좌예금 통장에서 팔만 오천 원이 빠져나갈 거고요. 소액현금으로 다시 차변에 팔만 오천 원이 늘어나서 만 오천 원 잔액과 팔만 오천 원이 추가가 되어서 총 이번 달에도 십만 원의 소액현금이 보급하게 되었네요. 자, 소액현금도 마찬가지로 이 기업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어, 계정이기 때문에 따로 소액현금 출납장이라는 보조기입장을 작성을 합니다. 자, 그럼 소액현금 출납장 보조기입장을 작성하는 걸 예를 들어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칠월 일일 회계부서로부터 이번 달 소액현금을 이십만 원을 당좌수표로 용도계에서 받았어요. 그러니까 회계부서에서 지급을 해준 거죠. 자, 소액현금 출납장에는 차 맨 왼쪽에 수입액이라고 해서 소액현금이 들어오게 됐을 경우에는 수입액에다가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월초에 이십만 원의 소액현금이 들어왔죠? 수입액에다 이십만 원을 작성을 하고 칠월 일일 적요는 간단하게 거래 내용을 요약한 거, 소액자금을 수표로 수입했다. 수표로 소액자금을 만들었다. 만들어 주었다 라고 하는 거겠죠? 자, 수표는 앞에 당좌라고 하는 걸 붙이지 않는 이유는 회사에서 발행하는 수표는 당좌수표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십만 원의 소액현금 잔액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소액현금 출납장과 실제 회계 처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 일일 회계부서로부터 소액자금을 이십만 원을 당좌수표로 받았어요. 용도계에서. 그럼 회계부서에서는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소액현금을 줬으니까 당좌예금 이십만 원이 감소하게 될 거고요. 차변에 소액현금이라는 자산으로 이십만 원을 자산을 잡아놓으면 되겠죠. 자, 수입액 이십만 원 발생할 거고 칠월 일일 소액자금을 당좌수표로 수입을 시켰다. 당좌수표로 소액자금의 잔액을 늘렸다 라고 작성을 하면 되겠죠. 자, 월말에 용도계로부터 이렇게 사용 내역을 보고받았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사무용 복사용지 오만 팔천 원을 구입했어요. 사무용 복사용지는 뭐예요? 사무실에서 쓰는 일 년 이내에 소모되는 소모품과 관련된 비용이 되겠죠. 소모품비로 처리하면 될 거고. 자, 칠월 십칠일에는 시내 출장 택시요금 사만 원을 지급을 해줬습니다. 용도계에서. 자, 요것은 우리가 출장 사원들이 여비나 교통비로 사용하는 비용이기 때문에 여비교통비라는 비용으로 처리를 합니다. 여비교통비. 그 다음 칠월 이십팔일 전화 및 인터넷 사용료. 전화나 인터넷 사용은 뭐죠? 통신을 위해서 소모되는 비용이기 때문에 통신비로 처리를 합니다. 그러면 차변에 소액현금 만들어놨던 걸 이만큼 지출했으니까 대변에 소액현금 총 십육만 삼천 원을 상계 처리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차변에 실제로 쓴 비용인 통신비, 소모품비, 여비교통비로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소액현금 출납장에다 작성을 해보면 자, 이십만 원의 수입이 있었고요. 칠월 구일에 복사용지 소모품비로, 소모품비로 오만 팔천 원이 지급이 되었고, 자, 지급 내역을 살펴보면 이렇게 비용별로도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모품비란에, 어, 칸을 맞춰서 오만 팔천 원 지급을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칠월 십칠일 날 택시요금 지급했죠? 사만 원 지급이 되었고, 자, 택시요금은 여비교통비니까 이쪽 란에다 써주면 되겠죠. 자, 칠월 이십팔일 통신비로 육만 오천 원이 지급이 되었고요. 통신비로 육만 오천 원이 소모가 되었고, 어, 통신비 란에다가 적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통신비를 총 얼마 썼는지는 여기 나오고, 소모품비를 총 얼마 썼는지는 여기 기입해주고요. 여비교통비를 얼마 썼는지는 여기 기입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지급액의 총 합계 금액이 십육만 삼천 원이 되죠. 그리고 월말이 되어서 지급 합계액을 따져보고, 그러면 얼마 남았습니까? 이십만 원 중에서 삼만 칠천 원이 이제 다음 달로 넘어가는 잔액이 되겠죠. 그래서 삼만 칠천 원에 이, 어, 다음 달로 넘어가는 잔액이 발생을 할 거고, 그러면 총 요것들을 더해보면 수입액 이십만 원과 총 사용액 십육만 삼천 원과 삼만 칠천 원을 더한 이십만 원의 차변과 대변의 합계 금액이 일치하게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다음 달에 이제 정액자금 선급법이니까 이십만 원을 채워줘야겠죠. 그러면 삼만 칠천 원 남았으니까 얼마 채워주면 됩니까? 십육만 삼천 원을 채워주면 되겠죠. 그래서 팔월 일일 이달분 소액자금을 당좌수표를 발행해서 보급을 했어요. 그러면 십육만 삼천 원 당좌예금 통장에서 빠져나갈 거고, 차변에 소액현금 십육만 삼천 원을 보충해줘서 <coughs> 삼만 칠천 원을 더해서 총 이십만 원의 소액현금이 다시 이번 달에 쓸 게 이제 차변에 생겼죠. 자, 그래서 팔월 일일 날 전월 이월, 저번 달에 넘어온 금액, 차월 이월 시켜준 금액을 수입액에다가 삼만 칠천 원을 써주고, 그리고 팔월 일일 날 소액현금을 보충을 해줬으니까 십육만 삼천 원의 수입액이 발생하고 소액자금을 수표로 수입액을 발생을 시켰죠. 그래서 총 삼만 칠천 원과 십육만 삼천 원 더해서 이번 달에도 이십만 원의 소액현금이 생겼네요.
자, 눈으로만 보면 회계는 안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직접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있는 도전해보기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인터넷에 있는 소액현금과 관련된 문제를 한번 찾아서 직접 소액현금과 관련된 분개를 해보고 소액현금 출납장을 직접 작성을 해보면 좀 더 소액현금에 대해서 이해가 높아지게 되겠죠. 이번 시간에는 소액현금과 소액현금 출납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단기 투자자산이라고 불리는 단기예금, 단기매매증권, 단기대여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회계는 뭐다? 회계는 연습이다. 자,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 쌤바.